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이 처음에는 참 겸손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되고 나서부터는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고 변질되어지기 시작한 거죠. 이제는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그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왕이 될 때는 너무 겸손해서 나는 왕이 될 사람이 아니에요, 왕이 될 자격이 없어요 라고 했던 사람인데, 왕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자기 위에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말을 들었던 그 사람이 이젠 하나님의 말씀을 사무엘 선지자가 들려줘도 듣지를 않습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해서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했는데 자기 생각대로 좋은 것을 빼돌립니다. 겉으로는 거짓말은 이건 하나님께 드리려고 다 빼놓은 거예요 라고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다 바치게 해서 진멸해서 바치라고 했는데 자기를 위해서 좋은 것들을 빼놓습니다. 그 죄를 지적하자 나중엔 궁색하게 백성들이 무서워서 그렇게 한 겁니다 라고 또 거짓말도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직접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었던 사무엘도 또 그를 생각하고 염려했던 사무엘의 마음도 너무너무 아팠습니다. 사울은 자기만 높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이겼기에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게 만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일을 했음에 사무엘이 그것을 지적해도 그래도 좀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장로들 앞에 좀 같이 가주셔서 나를 좀 높여주세요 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나서 성경에 보면 우리가 십육 장 전체를 읽진 않았지만 십오 장 마지막에 보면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미운 게 아니라, 사울이 미운 게 아니라 사울이 변한 것이 너무나 가슴 아파서 성경에 보면 이는 그 이유를 나옵니다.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라고 말합니다. 처음에 마음과 변질된 것을 보고 슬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을 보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사무엘은 밤새도록 사무엘을 위해서 하나님께 슬픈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기도 했다고 성경은 나옵니다. 그런데 사울은 여전히 교만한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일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은 이제 죽을 때까지 그를 보지 않겠다고 했고, 남은 기간 동안 사울이 변한 것으로 인해서 슬픈 마음을 가지고 그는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그에게 찾아오셔서 하는 말입니다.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사무엘아, 사울 때문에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슬픈 일이 있습니다. 지울 수 없는 거지요. 그 슬픔은 고통이 되고 애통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그렇습니다. 사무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이 변한 것 때문에 이스라엘을 앞으로 어떻게 이끌어 가야 하는 것인가? 사울 왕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사울만 생각하면 슬펐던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오늘 하나님이 사무엘을 만날 때에도 슬퍼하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사무엘에게 가서 너 언제까지 슬퍼할래? 라고 말씀합니다. 일어나라. 이제 뿔에다 기름을 채워서 이새의 집으로 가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그리고 사무엘은 이새의 집에 가서 이새의 아들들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한, 사울을 버리고 새로 선택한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러 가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이 이새의 아들 가운데 바로 그 사람을 이야기하며 우리가 아는 다윗을 이야기하며 이는 그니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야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는 그니라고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실 때까지 사무엘조차도 하나님이 선택한 왕이 누구인지를 몰랐습니다. 슬펐던, 사울 때문에 슬펐던 자신의 그 슬픔을 이제는 슬퍼하지 마, 이젠 너에게 기쁨을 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사무엘은 아직까지도 몰랐다라는 겁니다. 이는 그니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게 바로 무슨 뜻인가 라고 할 때 첫 번째 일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사울에게는 여전히 슬픔만 가득했습니다. 사무엘에게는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사울이 이제 하나님에게서 버려졌으니 이제는 어떻게 할까? 사울만 생각하면 슬펐던 겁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언제까지 슬퍼할래? 너의 슬픔은 오늘로 끝이다. 이제 내가 너의 슬픔을 끝내게 해줄 거야 라고 하신, 그래서 다윗을 선택하는 겁니다. 오늘 이는 그니라는 말은 내가 너의 슬픔을 끝내줄 다윗을 내가 선택했다라는 걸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살면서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일들로 슬픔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마음 아픈 일들도 겪지만 하나님은 말입니다. 그 슬픔, 그 마음 아픔, 그 고통을 그대로 짊어지고 살아라 하지 않습니다. 오늘 사무엘에게 찾아가서 언제까지 슬퍼할래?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오늘 내가 너의 슬픔을 여기서 끝내주겠다. 사울 때문에 슬퍼했던 인생을 이젠 다윗 때문에 기쁜 인생으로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는 약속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아이들이 바로 그런 아이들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가정에도 문제가 있잖아요. 자식들에게 말할 수 없는 부모의 아픔도 있고 걱정도 있고 염려도 있잖아요. 아직 자식들이 어려서 그걸 어찌 알까라고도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부모가 슬프기도 하고 고통도 있고 걱정도 있고 염려도 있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자녀들이 우리의 슬픔과 걱정과 염려를 끝내줄 하나님이 선택한 바로 그들이라는 걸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론교회 삼십 년, 오십 년? 여기에 삼십 년, 오십 년 후에 저도 아마 없을 거예요. 그 삼십 년, 오십 년 후에 이 새론교회를 짊어지고 갈 그들이 바로 이들이다. 오늘 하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새론교회를 떠받치고 기둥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될 그 자녀들이, 그 사람들이 이는 그니라고 하는 이 말씀이 오늘 이 아이들을 향하여 그리고 우리들을 향하여 주시는 말씀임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걱정되는 일이 있습니다. 염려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거 그냥 짊어지고 가라가 아니라 여기까지 끝이다. 언제까지 걱정할래? 언제까지 슬퍼할래? 내가 너를 위해서 슬픔이 아닌 기쁨을 준비했다라고 하는 그것이 바로 다윗이었던 것처럼 우리 새론교회 미래가 지금 아직 불투명하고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 슬픔과 걱정, 염려 그것이 계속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기쁨으로 채워질 것이 바로 이들이다 라고 하는 이 음성이 첫 번째 오늘 이는 그니라고 하는 말씀 속에 있다라는 걸 저와 여러분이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보면 일 절 하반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해요. 이새에게로 가라, 이새의 집으로 가라. 이는 이유를 말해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그니라고 하나님이 마지막 하신 말씀은 내가 본 왕이 바로 그 사람이다 라고 결정 지어주는 겁니다. 사무엘조차도 누군지도 알지 못합니다. 사무엘조차도 하나님이 야, 이새의 집에 가면 다윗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바로 그 아이가 내가 본 왕이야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이새의 집에 가봐라, 그 아들 중에 내가 왕을 보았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무엘도 몰랐는데 다윗이 지나갔을 때 이는 그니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비한 겁니다.
사무엘도 기대를 가지고 슬픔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새의 집으로 갑니다. 뿔에다 기름을 가득 채워가지고, 아, 하나님이 이새의 아들 중에 왕을 선택했구나, 이 나라를 이끌어갈 왕을 선택했구나, 이스라엘을 위해서 왕을 하나님이 보았다고 하니 사무엘도 기쁨으로 슬픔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새의 집에 갑니다. 그리고 이새의 아들들을 다 불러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새는 아들들을 사무엘 앞에 보여줍니다. 첫째 아들 엘리압이 지나갑니다. 그랬을 때 사무엘이 옳거니 바로 하나님이 본 왕이 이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만큼 조건과 외적인 것이 딱 맞은 것 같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그래도 사울을 선택했을 때도 내가 보았던 것처럼 사울만큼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만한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정도 정도는 돼야겠지 생각한 게 엘리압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의 마음이 오늘 성경에 나옵니다. 아, 하나님이 이 사람을 선택한 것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둘째 아들이 지나갑니다. 셋째 아들 지나갑니다. 넷째, 다섯째, 여섯째, 그리고 일곱째가 지나갑니다. 모두 아들들이 다 지나갔는데 하나님은 이 사람이야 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어? 그랬을 때 마지막 아들 이새가 말합니다. 아직 막내가 있는데요. 그 막내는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는데요. 그 아들을 데리고 와라. 그 막내 아들이 지나갑니다. 소년 다윗이 지나갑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는 그니라고 말합니다. 이는 그니가 뭡니까? 이스라엘을 위한 한 왕을 내가 보았노라 하는 그 말씀, 내가 본 왕, 바로 그가 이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몰랐습니다. 사무엘조차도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왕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이 외적인 조건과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보고 우리는 판단하기 쉬웠습니다. 엘리압 정도는 그래도 돼야 사무엘을 대신하지 않을까 생각했던 겁니다. 이새조차도 자기 아들들 가운데 막내는 아니겠지 생각해서 여기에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한 왕으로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아이들이 뭘 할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까? 우리 교회는 장로님들이 잘 해나가실 텐데, 우리 교회는 어른들이 해나가실 텐데, 권사님들이 잘 해서 나갈 텐데, 이 아이들은 우리 눈에도 아직은 아무런 능력도 없고 아무런 할 것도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이들이 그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장로님이 할 줄 알았습니다. 목사가 하는 줄 알았습니다. 어른들이 다 하는 줄 압니다. 그래야 미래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야 우리 교회가 든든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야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한 왕을 보았다는 우리가 보는 것과는 전혀 달랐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들이 보이지 않았고 작은 소년 다윗이 보였습니다. 오늘도 어쩌면 어린이 주일에 하나님은 이 아이들의 미래를 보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리 보고 계실 것입니다. 이 아이들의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보고 이 아이들이 새로운 교회를 이끌어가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그 일에 마음껏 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 아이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시선을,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의 시선으로 맞추어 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말합니다. 용모와 키를 보지 말아라. 세상적인 조건을 보지 말아라. 세상적인 능력을 보지 말아라. 나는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엘리압이 소년 다윗보단 월등합니다. 아버지 이새조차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들의 눈에는 겉으로 보여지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적어도 그 사람이 어느 정도는 돼야지, 적어도 이 정도는 배워야지, 적어도 이 정도 신앙은 돼야지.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 우리의 시선이 맞춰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사무엘조차도 잘못 보았던 겁니다. 엘리압인가 보다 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엘리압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이는 그니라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시선에 우리의 시선을 맞추는 신앙을 오늘 하나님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시선에 내 시선을 맞추고 살았는가, 아니면 내 시선에 하나님의 시선이 맞춰지기를 바랬는가? 기도해보면 압니다. 하나님 이런 거 저런 거 해주세요, 이렇게 저렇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내 뜻에 맞춰지기를 바랬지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저는 이 문제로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데 하나님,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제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내 계획에 하나님이 맞춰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에 내가 맞추어 하나님 그 길을 따라가게 해주십시오. 기도는 내 뜻을 이루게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는 것이 기도라고 우리가 고백하듯이 하나님의 시선에 나의 시선을 맞추는 것이 신앙이라는 걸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는 그니라는 말은 하나님의 시선에 나의 시선을 맞추라는 겁니다. 사무엘조차도, 그 유능한 사무엘조차도, 그 선지자조차도 겉으로 보여지는 그 시선에 그것을 맞추고 엘리압이겠거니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내가 보는 것은 달라. 사람은 외모를 보고 용모를 보고 키를 보고 겉을 보지만 나는 그 중심을 본다. 그리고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는, 아무도 그렇게 인정하지도 않는 어린 다윗을 하나님은 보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눈에는 이 아이들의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아이들이 뭘 할 수 있을까? 우리는 아무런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장에 성전 건축에 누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는 그니라고 말하는 것처럼 여기 있는 우리 교회 학교 자녀들이 하나님의 미래를 계획하고 준비시켜 놓은 다윗과 같은 인물들이 되기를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맞추어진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사무엘상에도 보고 사도행전에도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맞은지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보았다라는 건 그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느냐를 보는 것이지 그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에 맞추어졌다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 가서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맞은지라, 그리고 나오는 말씀이 뭐냐? 나의 뜻을 이룰 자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은 먼저 보시고 다윗을 선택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아무리 어려도, 이새의 집의 가장 막내둥이어도, 지금 당장에는 형들에 비해서는 형편없을지 몰라도, 형들에 비해서는 조건이 딸릴지 몰라도, 아무도 그가 왕이라고 생각하지 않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다윗을 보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평소에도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갔던 그 다윗을 하나님은 눈여겨보셨고 한 나라의 왕으로 선택하시고 오늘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는 우리 교회 학교 자녀들이 이는 그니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미래임을 저도 여러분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들이 이루어갈 그날들이 우리가 이루어놓은 그 날들보다 더 큰 것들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새론교회의 미래를 책임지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선교를 믿음의 바톤을 이어서 멋지게 그 일들을 감당할 하나님의 일꾼들로, 다윗과 같은 일꾼들로 이는 그니라고 하는 이 말씀이 오늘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교회학교 어린 학생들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저도 믿고 여러분들도 믿고 믿음의 사람들로 끝까지 함께하는 우리 교회 모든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